그리고 가운데 오른쪽으로 봐주세요.
저한테는 물론 다른 프로그램들도 중요하고 하지만 농구를 가지고 예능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, 저한테는 쉽지 않은 일이었고 어떻게 보면 저한테 가장 어려운 예능입니다. 어, 그래서 우리 제작진과 약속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걸로 장난치는 거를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 진짜 우리 여기 계신 선수들이 어, 한 대로 뭉쳐서 정말 땀 흘린 만큼 그만큼의 어떤 결과를 얻는 어, 그런 정직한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, 우리 제작진도 그 의견에 동의를 해줘서 지금까지는 잘 어, 촬영을 하고 있고요. 하여튼 우리.